안녕하세요. 로우코드 하는 남자 로코남입니다. 오늘은 파워오토메이트 데스크탑을 자동 실행하는 기능을 구현해 볼까 합니다. 윈도우에서 그냥 쓸 수 있는 작업 스케줄러 기능을 활용할 건데요. 그럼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워오토메이트 데스크탑을 열어주고요. 기능을 구현하기 전에 한 가지 설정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설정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 외부에서 흐름을 호출할 때 여기 메시지 상자가 뜨거든요. 이거를 해제를 할게요. 그리고 저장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안 누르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지 않고 팝업이 떠서 제가 버튼을 눌러야만 실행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해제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흐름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동 실행 테스트라고 적을게요. 만들기를 누르고요. 엣지 시작하기를 이제 선택을 하고요. 네이버 유알엘을 넣어서 실행하도록 할게요. 저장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물론 파워오토메이트 데스크탑을 실행을 할 때는 굉장히 여러 가지 플로우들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오늘은 자동 실행 기능만 보여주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넣어봤어요. 당연히 브라우저가 실행이 되면서 네이버 링크가 뜨겠죠. 볼까요? 자, 여기 뜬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끄고요. 자, 플로우를 종료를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에서 검색창에 작업 스케줄러를 쳐보세요. 그러면 작업 스케줄러가 이렇게 떠요. 열기를 누르고요. 스케줄러에 여러 가지 폴더들이 있는데 여기서 어, 폴더를 새로 만들어 볼게요. 새 폴더 눌러서 PAD 테스트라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누르고요. 여기서 이제 기본 작업 만들기를 누르세요. 뭐 작업 만들기 하셔도 되고요. 아무거나 선택하시고 이렇게 이제 작업 이름을 넣을 수가 있죠. 임의로 적고요. 네이버 링크 열기. 설명은 안 넣으셔도 돼요. 매일 돌아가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주 단위로 아니면 컴퓨터가 시작할 때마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트리거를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매일 되는 걸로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누르고 일 일마다 표준 시간대 동기화하고요. 오후 아홉 시 이렇게 일 일마다 실행되게 한번 해볼게요. 작업은 이제 프로그램 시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스크립트에서 이게 좀 중요해요. 찾아보기 누르셔서 자, C에서 Program Files 여기 들어가 주시고 파워오토메이트 검색하세요. P를 치면 이제 파워오토메이트 데스크탑이 뜨거든요. 이거 클릭을 하고요. 여기도 이제 쭉쭉 내려가서 PAD 콘솔 호스트 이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다시 피에이디로 돌아갈게요. 피에이디로 돌아가서 아까 제가 만든 이 자동 실행 테스트라는 이 flow의 인수를 지정을 해줄 거예요. 점점점 누르고 속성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 실행 유알엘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복사를 할게요. 그리고 닫고 실행 유알엘에 요거를 그대로 복사한 값을 넣어주시고 다음을 누를게요. 그리고 마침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러면 매일 아홉 시에 피에이디가 자동으로 실행이 돼요. 여기서 실행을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실행을 하니까 네이버 창이 이렇게 떴죠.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사람이 굳이 실행을 하지 않고도 flow를 실행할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클라우드 흐름과 피에이디를 연결을 해서 자동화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자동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기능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이 기능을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아마 업무하시는데 분명히 쓰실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